やってやるぜ。
안녕하세요, asakim D입니다. 이번에는 1부에 이어서 2부 블랙윙과 일반 단쿠가의 합체를 거친 파이널 단쿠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랙윙. 단쿠가처럼 이 녀석 또한 전체적으로 유광 블랙으로 칠해져 있기 때문에 장갑 하나 껴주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날개를 제거해 주시고요. 한번 살펴볼까요? 이 엣지 있는 라인에서부터 중간중간에 들어간 이 탁한 레드 컬러, 헤드 부분에는 샴페인 골드와 메탈릭 블루로 도색이 되어 있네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하체인데, 특히 이 발목 관절이 볼 조인트로 되어 있는데 가동성이 미쳤습니다. 진짜 이거는 뭐 열혈 캐릭의 상징이죠. 쩍벌 자세까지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관절 구조였습니다. 어깨를 살펴볼까요? 슬라이드 기믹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안으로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도 있고, 어깨 관절은 360도 회전이 가능했고요. 그 앞뒤 가동폭은 매뉴얼에 표기된 것처럼 그 이상 움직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뭔 개소리야!
허리의 경우에는 단쿠가와 비교해 봤을 때 그닥 자유롭지 못했어요. 걸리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다리의 경우에는 전방 90도, 후방 90도. 그리고 무릎 관절은 나중에 비행 모드로 변신할 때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블랙윙과의 연결을 위한 베이스. 조인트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가동이 가능한 조인트로 껴보았습니다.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먼저 디귿자 형태의 이 작은 조인트를 베이스 사이드 부분에 딱 맞춰서 껴줍니다. 다시 쏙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 지지대를 다시 조인트에 맞게끔 쏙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블랙윙의 엉덩이 쪽을 보시면 구멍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자유로운 또 공중 포징이 가능해지겠죠. 그리고 블랙윙의 손 파츠는 총 세 가지죠. 주먹손, 편손, 무장진손. 무장진손은 연질 파츠이기 때문에 단공검을 이렇게 쥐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윙의 날개의 경우에는 전개가 가능한데 좀 더 다이나믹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중 포징을 할 경우에는 날개를 펴줍시다. 진짜 멋있습니다. 블랙윙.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이 쨍한 유광 블랙에 우레탄 마감을 한 것 같죠? 그리고 밝은 계통의 실버, 채색, 헤드와 그리고 독수리 부리에 있는 이 샴페인 골드, 그리고 메탈릭 블루, 탁한 레드 컬러. 이 조합은 그 슈미프 단쿠가를 한번 저도 이렇게 칠해봐야겠어요. 근데 구할 수가 없네요. <laughs> 자, 다음으로는 블랙윙 비행 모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먼저 날개를 제거해 주시고요. 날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클립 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날개축은 뚝뚝 이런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고, 꼬리 날개는 스무스하게 이렇게 접었다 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개는 위아래로 펴줄 수 있고요. 그리고 블랙윙의 머리를 단쿠가처럼 빅모스처럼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가슴 파츠를 열어주시고 안쪽을 보시면은 이 작은 삼각형 파츠가 있어요. 이거를 앞으로 당겨줍니다. 그리고 헤드를 90도 정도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180도 회전을 해서 위를 보게끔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아래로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머리가 삐뚤어져 있으면은 이 뚜껑이 잘 안 닫혀요. 도색이 까지겠죠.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어깨 관절을 위를 향하게끔 살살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팔꿈치를 90도 정도 앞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이 블랙윙 머리 뒤쪽을 보시면은 이 계단 형태로 된 작은 파츠가 있어요. 요거를 뒤로 젖혀주시고요. 그리고 팔꿈치 윗 관절을 살살 돌려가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블랙윙의 이 새 형태의 파츠를 위로 올려주시면서 손 파츠를 가리게끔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부분적으로 작은 조인트들이 있는데 이 조인트를 알맞게 딱딱 꼽아 주시고요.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팔꿈치 접고 계단 형태의 파츠 뒤로 젖혀 주시고 팔꿈치 펴 주시고 팔꿈치 윗관절을 돌려가면서 위를 향하게끔 해주시고 팔을 안으로 수납. 이 블랙윙의 새 형태의 파츠를 보면은 곳곳에 작은 조인트가 있는데 이거를 알맞게 이렇게 결합시켜 주시면 돼요. 이 부분은 어려운 게 없으니까 만약에 잘 안된다 그런 경우에는 이 팔이 안으로 정확하게 수납이 안 된 경우니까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이제 블랙윙의 다리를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가락을 접어 주시고요. 뒷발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부분도 아래로 돌려주시고 이제 블랙윙의 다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만지시는 분들은 아마 2번 관절이 엄청 뻑뻑할 거예요. 요게 2번인데 잘 잡아주시고요. 안쪽을 힘을 주되 천천히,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접어주시면 됩니다. 와, 이 부분 접을 때 이거 뽀개시는 거 아니야? 막 그 생각도 했었어요. 너무 안 접어져가지고. 그리고 이 날개 아래쪽을 보시면은 조인트가 4개가 있습니다. 큰 거 하나, 작은 거 3개. 요거를 이제 껴줄 거예요. 블랙윙을 잘 보시면은 이렇게 있죠? 1번, 2번, 3번, 4번. 순서에 맞게끔 장착해 줍니다. 날개에 있는 조인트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사각형의 이 1번 조인트를 먼저 껴주시고요. 꼬리 날개 위쪽에 있는 2번 조인트 껴주시고 나머지 3번, 4번을 껴주시면 됩니다. 이게 한 번에 잘 안 껴지실 거예요. 3번, 4번은. 그런 경우에는 블랙윙 다리 파츠를 약간 와리가리 하면서 껴주시면 돼요. 발도 모양을 좀 다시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블랙윙의 비스트 모드 완성. 다음으로는 조인트, 이 베이스를 연결할 수 있는 조인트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랙윙의 다리를 뒤로 제껴 주시고요. 옆구리 보시면은 홈이 이렇게 패여져 있어요. 이쪽에 그냥 맞게끔 쏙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리는 원위치 하시고 약간 벌려주시고요, 좌우로. 그 다음에 베이스에 이 베이스 조인트에 딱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블랙윙이 하늘을 날게 되었습니다. 로스 이골의 아들인 아란 이골이 운용하는 블랙윙. 원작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슈르대 게임에서 단쿠가와 합체를 하게 되죠. 이제 그 파이널 단쿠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갑자기 심장이 벌렁벌렁 뛰기 시작했습니다. 파이널 단쿠가라. 자, 먼저 다리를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아까 연결해줬던 이 조인트를 날개를 제거하시고 빼줍니다. 이 다리의 모양새를 약간 바꿔줘야 되는데 접힌 상태에서 좌우로 펴주세요. 펴주시고 여기에서도 1번, 2번, 3번, 4번 구멍이 있는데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이 벌린 상태에서 다시 연결 조인트를 장착해 줍니다. 다시 이 구멍을, 조인트가 들어갈 구멍을 체크해 주시고요. 1번, 2번, 3번, 4번. 그리고 날개를 가져와서 아까 마찬가지로 1번 껴주고 꼬리 날개 위쪽에 있는 2번 껴주시고 그 다음에 3번, 4번 껴줍니다. 마찬가지로 한 번에 잘 안 껴지기 때문에 블랙윙의 다리를 살짝 살짝 움직여 가면서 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옆구리 쪽을 보시면은 또 조인트가 하나가 있어요. 잘 보시면 있어요. 요것도 껴주시면은 블랙윙과 단쿠가와의 합체 과정은 마무리가 됩니다. 아, 이게 잘 안 껴져요. 저도 고생을 좀 했습니다. 블랙윙과의 결합은 저번 단쿠가의 TV판 날개랑 OV판 날개 결합하듯이 조인트를 구멍에 맞게끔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파이널 단쿠가 완성. 아, 팬티 어디 있어, 팬티. 자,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먼저 파이널 단공포 똥폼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상적인 가동성을 가지고는 있으나 아직까지 파손 위험이 있는 단쿠가의 어깨 관절을 만져주시고, 이 블랙윙의 이 새 형태의 머리를 좌우로 이렇게 벌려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파이널 단공포의 포징이 완성됩니다. 와, 이 어떻게 보면 응가를 싸는 자세를 시전하는 듯한 자세인데, 아무튼 판타스틱한 녀석이면은 분명합니다. 팬이시라면은 아마 구매하시면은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사랑의 이름으로 악의 공간을 끊어버리겠다. 이름하여 단공 강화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공 강화검의 경우에는 clear parts에 clear red, clear white, clear black의 조합으로 블렌딩 처리를 한 것 같아요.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서 색이 오묘하게 바뀌는데 정말 예쁜 무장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한 자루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TV판 부스터와 극장판 날개, 그리고 블랙윙과의 비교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번, 3번 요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이거 하나를 더 사야 되나? 고민을 요새 하고 있는데 QC 문제 때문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2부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만족도가 100%를 뛰어넘었어요. 단쿠가 팬이라서 그런가? 아무튼 뒤에서 봤을 때 이 블랙윙을 잘 보시면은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오는 이 유광 블랙, 그리고 좌우 아래로 펼쳐지는 밝은 실버 계통으로 처리된 하이라이팅 채색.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을 꼽자면은 이 캐터필러 이 부분 도색, 요게 좀 아쉬웠지만 전체적인 장점들이 그걸 야금야금 씹어먹는 이번 파이널 단쿠가입니다. 무장 단공 강화검과 다이건의 도색도 훌륭하고요. 캐노피 부분이 클리어화된 것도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영상을 참고하시면서요, 조심스럽게 다루시면서 오래오래 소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 아사킴은 adiós.